괴물이 더 온다! 새로운 친구다! 너도 씻고 나도 씻고. 아, 깨끗해. 도마뱀 아저씨도 씻을래요? <laughs> 빨리, 더 빨리! 모험이 날 기다린다. 화내지 마. 곧 나을 거야. 약속할게. 가끔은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 있다고.
덩치가 산만한 얼음 덩어리라니까! 두 눈은 횃불처럼 이글거렸다고!
그리고 이빨은 얼음 조각처럼 날카롭고요.
저 산속에 분명히 있다니까! 놈들이 온다, 숨어!
걱정 마세요, 비에르그 삼촌. 내가 지켜줄게요. 왕이 오셨다! 왕이 오셨어! 황제 폐하. 내 그림 좀 봐. 엄마, 크레용 다 썼어요. 좋아, 비에르그 삼촌. 낯선 사람이네. 아직 안 졸린데. 안녕. 어? 근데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. 으르렁. 제 눈으로 직접 봤다니까요. 그래서 껴안았거든요. 엄청 부드러웠어요. 그런데 얘는 입안에 이빨이 가득했어요. 주먹도 커다랗고요. 그리고 커다란 날개가 움직였어요. 슝! 이렇게.